서울 서남권의 핵심 주거지가 재편되고 있습니다. 바로 노량진 뉴타운 일대가 정비되고 있는데요. 노량진은 한강대교로 이어진 여의도 생활권이죠. 한강과 여의도를 끼고 약 1만 가구 대규모 신축 주거벨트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재개발을 넘어 생활권과 교통 흐름이 바뀌는 수준으로 평가되죠. 노량진 뉴타운은 총 8개 구역, 대규모 재정비 촉진지구인데요. 모든 구역이 순차적으로 완성되면 노량진 일대에 띠처럼 이어지는 신축 주거벨트가 만들어지죠. 현재 6구역은 약 1499가구 규모로 이미 착공하였는데요. 8구역도 약 987가구 규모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두 구역 모두 노량진역과 대방역 더블역세권으로 뉴타운의 방향성을 먼저 보여주는 선도구역이죠. 교통 환경 역시 노량진의 핵심 경쟁력인데요. 교통망은 1호선과 9호선, 신림선이 연결되어 여의도 용산 도심 강남 이동하는 서남권 핵심 교통축입니다. 특히 9호선 이용하면 여의도까지 한 정거장인데요. 한강대교 이용하면 차량은 물론 도보 이동도 가능한 여의도 인접생활권이죠. 노량진 뉴타운 일부 구역에서는 한강을 바라보며 휴식하는 스카이라운지, 입주민 편의를 높이는 조식 공간과 방문객을 위한 게스트하우스, 날씨와 상관없이 활동 가능한 실내 농구장까지 다양한 커뮤니티 요소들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QR 스캔하시면 더 자세한 글 확인 가능한데요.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